하찮은이 괴롭힌다고? 왜? 찬은아, 그렇게 괴롭히는 거 아니야. 그래도 랜두님이 형인데 괴롭히면 안 되지. 기다려봐, 내가 간다. 일하고 있는 중이지만.
짠짠튜브.
여보세요. 왜 또 안 들리니? 잠시만요.
뭐야, 못 들으셨나 보다. 다행이다.
그러니까 안 들리나?
아.
안 들리나 보다.
안 들리나 봐요. 지금 평소에 하고 싶었
야, 뭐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을 해요.
여보세요.
방금 야라고 했. 네, 안녕하세요.
왜 괴롭히고 있어?
앵분님, 랜드님이 아래요.
남.
뭐야 이건 또.
누구한테? 나한테?
네.
아니 뭘 본인이 해놓고 나한테 집어씌우고 있어.
<laughs>
아니 방금 안 들린다면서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을 해야지 이러시더니 갑자기 야 이러던데요?
아, 진짜?
아니 이것도 뭐야? 아니에요, 오해예요.
네.
지금 많이 각색됐어요.
아, 오해라고요?
오예라고요?
<laughs> 알았어. 애교하면 봐줄게. 그 있잖아. 야라고 해도 돼. 그거 있잖아.
라고 해도 돼?
그거 하면 봐줄게.
뭐지? 분명 살려달라고 불렀는데?
<laughs> 봐봐, 해봐. 어디 한번 해봐.
뭐를요?
야라고 해주면 하면은 그거 봐.
어? 아 뭐지? 아 비가 잠깐 비가 와가지고 안 들리는데?
감사해요.
어, 왜 이렇게 끊기지? 어?
들리게 해줄까연?
뭐야, 노래 부르려는 건가? 뭐야, 노래 부르러 감.
뭐야? 아, 노래 부르러 가?
내가 갑자기 비가 와서 그런가 이러시더니 갑자기 비도 오고 <laughs> 그래서 부르시던데요?
야, 미쳤어?
<laughs> 아, 우리 랜두님 헤이즈 노래만 들으면 눈물이 나온다 그랬어.
좋아하시잖아요 그 노래.
<laughs>
왜 저를 측은하게 몰아가세요? 저 아닌데?
아, 약간 감정이입 되시는 거예요?
뭘 감정이입이야?
노래 들으실 때면?
아니야. 뭔 소리야 이 사람들.
그럴 수도 있지.
그럼.
아니 뭔 소리야?
다들 아련해지기 마련이잖아, 그치?
뭘 다 아련해 씌우.
<laughs>
그렇지.
비만 오면 그녀가 생각나는 거.
<laughs> 그치, 그런 거지.
무슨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 거죠? 멀쩡 아니야.
<laughs> 전 모르겠어요.
다 해놓고 모른대. 이씨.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랜드님 계시고요. 하찮은이라고 또 다른 편집자분 있고요. 지금 이학님이라고 썸네일러분이 계시고요.
글쎄요.
자, 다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저희 방에는 처음이시니까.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넘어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언니 방송 중이야?
나 방송 중이야.
아니, 나도 방송 중이야.
뭐야, 합방이야.
<laughs> 방송 중이야.
뭐야, 나도 켜야 돼?
합방 중이야, 합방 중. 어우.
나만 내 방송 아니니까 막 해야지.
나도 막 해야지.
나 공격당했어, 갑자기.
어, 미안해.
<laughs>
아니 저 아까 전부터 계속 저거 당하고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살려달라고 했는데. 찬원씨 저 레식 안 할 거예요 이제.
다행이다.
뭘요?
저희 사장님이 레식 접어서 저도 안 할 겁니다.
진짜요?
뭐 하자면 하긴 할 텐데 안 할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언니래.
저,
나 자꾸 랜드 오빠한테 언니라고 해.
아니 나도 자기 새끼 옹알이는 듣게 해줘. 왜 계속 떼냐고.
뭐야, 걸리신 거임?
걸렸어, 나한테. 나 봤어, 언니.
뭐 제가 뭐라고?
뭘 봤는데?
봤다고?
야, 너 발언에 조심해주지 않을래?
<laughs> 뭘 봤는데?
뭐야?
아, 웃겨서 말을 못하겠어.
뭐야?
아, 그리고 망초님도 계세요. <laughs>
아니
랜드님 대체 뭘 보여준
맞아.
아니 나 몰라요. 저 아니야.
뭘 보여줬는데?
뭘 보여준 거야?
아니에요. 뭐야 이건 또. 누누이 말하지만 내가 잃어놓은 건 없어도 어?
잃어놓은 거요?
이뤄놓은 거? 이런 거?
잃어놓은 거? 뭘 잃어놨어요?
두 개가 이렇나?
뭐?
아니 잃어놓은 건 없어도 하니까 뭘 잃어요 잃기는.
아예
렌또 언니.
하지 마요.
랜드 언니.
아니야.
확정이 된 건가?
확정이 돼요.
투수분이 태국 다녀오신 건가 이러시는데? <laughs> 좋겠다.
뭘 태국이야. 뭘 좋아요.
해외여행도 갔다 오고.
아, 좋았겠다.
아니 이 시국에 지금 <laughs> 해외여행 못 가는데.
태국 음식 맛있는 거 많은데. 맞아.
그치.
가서 뭐 하고 왔어요?
어? <laughs>
뭐 아무것도 안 먹었어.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뭐가요? 뭐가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어요.
<laughs> 아, 그럴 수 없어요?
아예 그래도 레식은 할 수 있으니까 전 상관없어요.
응.
그 와중에 지 놀아줄 사람만.
<laughs> 괜찮아. 그래도 나는 랜드님 아껴.
아낀다고?
<laughs> 아끼지. 그럼 안 아껴?
그래, 그래.
우리 랜드님은 아껴줘야지.
아끼지. 나도 아낄래.
우리 작고 소중한.
아니 저기 죄송한데 동정하지 말아주실래요?
샌드백을 아낀다고요?
공정이요?
아니 뭘 샌드백이야.
<laughs>
이젠 그냥 필터링 없이 그냥 말해버리네? 아닙니다. 저는 건장한 체격을 가지고 있는 한 성인으로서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좋네.
좋네.
건장하대요.
건장하대요.
그렇게 말끝 흐리면서 그 단어 얘기 그렇게 하지 말아주실래요? 이상하니까.
<laughs>
랜드님 건장하구나.
강인하구나.
지?
<laughs>
쌉간을
그치. 모든 걸 흔들어 버리지.
아니 뭘 또 흔들어요.
맞아.
미치지.
맞아, 지지.
<laughs> 지지!
어?
어? 어?
어? 뭐라고? 이상한 단어가.
남심이 흔들려 이러시는데? 남심을 흔드는 거지. 이거 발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에? 뭐라고요? 뭐라 했어?
아니야 아니야.
짜는다.
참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야, 이 인간아.
짜는다 뭐. <laughs>
그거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너무 빠꾸 없이 말했잖아요.
왜, 뭐라 말했는데 짜는다. 나 궁금해. 나
네?
아니,
궁금하면 못 참잖아.
궁금해.
아마 아니에요. 말 안 했어, 저 사람.
뭐라 했어?
네?
뭐라 했냐고. 나 궁금해.
고추요.
넘어가요.
아, 그래. 고추 야채잖아, 그치?
그러니까 맞죠?
아, 그렇지. 건강에 좋은 야채지.
그치. 무슨 생각했어요, 레드님?
어.
아, 이걸 또 저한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그래.
<laughs>
슬슬 아픈데 그만 때리시면 안 될까요?
어딜 때려요?
어딜 때려?
<laughs> 아니, 아프다길래.
아, 너무 무서운데? 우리 진정합시다, 좀.
제가 한 10분 전부터 제발 진정해달라고 했는데 드디어 제 말을 들어주시네요.
양뿌님이 왔는데 진정할 수가 없지.
<laughs> 기쁘지?
너무 기쁘다. 예, 약간 그거 같아요. 불을 질렀는데 더 이상 탈 게 없어서 그만두는?
아직 탈 건 많은데.
아,
그럼 안 되는데.
어디에 타는데?
뭐가 타요? 에?
제발 그만해 줄래?
<laughs>
우리의 열정.
작품을 향한 열정.
응, 그치.
그렇지.
왜요?
뭐야?
뭐가?
아니에요.
대충 보면은 랜드님이 딱 스타트를 항상 끊어요.
줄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내가
맞아.
어서 오세요.
뭘 끊었어?
저 인간도 은근 즐긴다니까?
진짜 죄송한데 <laughs> 이것도 뭐야?
우리는 저 사람의 놀이개일 뿐이야.
저 양심은 있어요?
뭐야?
양심은 없어도 낭심은 있어요.
아씨.
그만해.
<laughs>
그만해.
님.
아,
잠시만요. 아, 자기 방송 아니라고 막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
네?
그만해.
찾아라 드래곤볼. <laughs> 아, 너무 웃었다. 재밌네.
재밌었어.
나 재밌었어. <laughs>
<laughs>
가만히 있을 때 안 건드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두 분 술 마실 때 이런 텐션이었나 보구나.
아니야.
저희 되게 지적이게 마셨는데?
맞아.
아, 진짜 긴 게 무릎 위에 올라타. 죄송합니다.
아, 하가 안 돼.
야! 아가!
안 돼, 하가.
어?
아가!
안 돼, 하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건 아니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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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건 또 뭔 소리야?
아니, 내 동생이, 내
하가.
넘어가요.
아, 그러니까 그냥 술 게임을 하다가 하기가 내 무릎 위에 앉아가지고 그렇게 놀았던 거 그거예요. 그겁니다. <laughs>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그거라고요. 오해하지 말라고. 나 방종해도 될까? 갑자기 <laughs> 머리가 너무 아파.
바로 기빨렸네?
언니?
나 이 방송 위험해. 옆에 있다가 엮이는 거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소리야.
아까 고추 얘기 나올 때부터 알았어요.
<laughs> 님이 했잖아요, 님이. 아, 개어이없네.
네?
님이 했잖아요.
제가요?
네.
제가 언제 그랬어요?
아, 내가 만약 방송을 켜서 노가리 방송을 하거든 이 두 사람 있으면 절대 아니다.
이것도 억울하네?
<laughs>
아, 이것도 억울하네. 참니 왔다.
찬님 살려주세요.
잡아. 랜드님이 몰라 울고 계셔.
몰라가 나와요 지금?
<laughs>
랜드님 뭔 일이야? 나한테 얘기해봐요.
그게요, 양뿌님, 아니 계속 하찮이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양뿌님한테 살려달라고 불렀죠. 근데 양뿌님이 방송 중이셨단 말이에요?
네.
되게 조용하게 방송을 하고 계셨어요.
네.
그러다가 고추예요.
근데 막
네? 어?
중간 과정 다 어디 갔어요?
<laughs> 이거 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니, 너무너무 생각이 많이 됐는데?
하찮아!
에?